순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학생 참여형 피드백 수업을 위해서 어떤 수업을 설계하였는지, 그리고 이 수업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해당 수업 설계를 위해서 어떤 에듀테크 도구를 선정하였고 각 에듀테크 도구의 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수업을 어떻게 진행을 하였는지 수업 진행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업 설계입니다. 수업 설계 모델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협력적 프로젝트 기반의 학습인 PBL 수업 모델을 활용하였습니다. 학생들이 디지털 정보 윤리에 대해 깊이 있게 참고하고 창의적으로 자료를 제작하는 경험을 제공하도록 하였습니다. 학생들은 디지털 콘텐츠 제작 도구인 캔바를 활용하여 정보 윤리에 대한 시각적 자료를 제작하고 온라인 협업, 게시판 도구 패들렛을 통해 동료 학생들과 공유하며 동료 피드백을 주고 받도록 하였습니다. 수업의 첫 번째, 자기주도 학습을 하게 하였습니다. 학생들이 정보 윤리와 관련된 문제를 스스로 조사하고 다양한 자료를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게 하였습니다. 패들렛에 공유된 자료에 대해 동료가 피드백을 주고받으며 상호작용을 통해 학습 내용을 더욱 심화시킬 수 있도록 하는 협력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학생들은 캔바와 패들렛과 같은 디지털 도구를 활용해 정보 전달 능력과 협력, 기술을 익힐 수 있는 디지털 literacy를 강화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들이 정보 윤리와 관련된 다양한 시나리오에 대해 논의를 하고 반성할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비판적 사고를 촉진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두 번째, 수업에 사용된 에듀테크 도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수업에 사용된 에듀테크 도구는 총 3가지입니다. 첫 번째, 디지털 콘텐츠 제작 도구인 캔바입니다. 두 번째, 온라인 협업, 게시판 도구인 패들렛을 사용하였습니다. 세 번째, 전반적인 수업이 운영된 플랫폼인 구글 클래스룸을 사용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캔바를 수업에 활용하게 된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템플릿을 제공하여 손쉽게 디자인이 가능하다는 점이 학생들이 직접 제작하지 않아도 템플릿을 활용하기만 하면 수업을 굉장히 멋지게 제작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텍스트, 이미지 등 다양한 요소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또는 학생들이 직접 촬영한 자료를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요즘에 AI가 대세인데요. AI 기능을 활용해 이미지 및 동영상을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교사가 템플릿을 공유하고 학생들과 협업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무한의 템플릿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게 아니고 교사가 템플릿을 공유하는 학습지 공유 활동으로 수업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어가 서양의 교실에서 수업을 하듯이 캔바에서 교실을 만들어서 학생들의 활동을 확인하거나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에듀테크 도구는 Padlet을 활용했습니다. Padlet 디지털 게시판입니다.
은
이 디지털 게시판을 통해서 텍스트, 이미지, 동영상 등 다양한 자료가 게시가 가능합니다. 아이들이 실시간으로 협업도 가능하고 동료들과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 있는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파일을 업로드하거나 링크를 게시하거나 사진을 새로 촬영하여 업로드하거나 또는 동영상을 촬영하거나 동영상을 업로드하는 등 다양한 미디어 형식이 지원이 됩니다. 게시물의 분류 및 주제별 정의, 시각적 배치 등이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이 개별이나 모둠 활동 시 내용별이나 주제별로 자료를 업로드하여 실제 수업에 활용될 때 학생들이 수업을 어떻게 진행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보여주어 시각적 배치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흐름을
구글 클래스룸을 수업에 활용하면 어떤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는지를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 학생들에게 이 수업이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고 수업의 일정이라든지 활동 내용을 안내할 수가 있습니다. 학생들이 캔바나 패들렛에서 자료를 제작했을 때 구글 클래스룸에서 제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번 수업에서는 캔바에서 제작한 것을 패들렛에 제출을 하고 제출한 자료를 구글 클래스룸에서 확인을 하는 방식으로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교사가 구글 클래스룸에서 학생들의 과제에 대한 피드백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적인 과제와 활동에 대한 평가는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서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수업 자료 및 참고 자료를 구글 클래스룸에 통해서 공유를 하여 학생들이 수업 내용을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도록 진행할 수 있습니다. 공지사항이나 질문에 대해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수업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설계한 수업을 어떻게 진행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학생 참여 피드백 수업은 총 5단계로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구글 클래스룸의 수업에서 전체적인 수업에 대한 안내를 하였습니다. 과제에 대한 안내 및 주제를 어떻게 선정해야 하는지, 제출 방법 및 동료 피드백을 어떻게 줄 수 있는지에 대한 안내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구글 클래스룸에는 다양한 자료를 제공할 수 있는데요. 활동에 필요한 개념 그리고 참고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교과서 자료를 PDF 형태로 제공하고 아이들이 실제로 활동할 패들렛의 링크를 제공하였습니다. 이때 패들렛 링크는 Members Only Padlet이라고 학생들이 로그인을 해야지만이 이 패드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아이들한테 링크만 주고 활동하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아이들이 로그인을 하고 활동을 하게 된다면 아이들한테 따로 내가 누군지 밝히지 않고 실제 로그인된 계정의 프로필로 기록이 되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평가를 하실 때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과제하는 방법에 대해 자료를 제공함으로써 아이들한테 맞춤형으로 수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실제 패들렛에서 학생들한테 수업을 한 번 더 안내하고 활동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패들렛이 기본적인 패들렛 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데요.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이 상태에서 그냥 안내를 하고 활동하면 되겠지만 중학교 같은 경우는 여러 개의 반에 수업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현재 이 기본적인 템플릿 양식 하나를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복제하여 여러 반에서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됩니다.
아이들이 캔바에서 활동한 자료를 패들렛에 링크로 제출하게 하였습니다. 링크로 제출했을 때 패들렛의 가장 큰 장점은 이렇게 게시판 형태로 다양한 아이들의 작품을 하나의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바로 아이들이 다른 친구들에게 동료 피드백을 줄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인데요. 이전 활동까지는 아이들한테 이 기능을 부여하지 마시고 실제 아이들한테 처음에 동료 피드백을 주는 방법을 안내를 하더라도 선생님께서 기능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수업을 진행할 때 안내를 하게 된다면 아이들이 지금 활동을 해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인지한 다음에 제대로 된 동료 피드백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에듀테크 도구를 활용한 학생 참여 피드백 수업을 보여드렸습니다.